안녕하세요. 자유튜브더 자윤입니다. 코스피가 고공행진을 이어가면서 2700을 돌파했습니다. 증권가에서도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는 이쯤에서 코스피 3000을 외치고, 그리고 하반기로 간다면은 3000을 넘어서 더 고공행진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 시점에 3000을 이야기할 수 있는가? 오늘 여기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준비된 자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증시 삼성전자의 움직임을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삼성전자 8만전자 고지가 눈앞에 왔습니다. 외국인의 폭풍 매수 속에서 8만전자에 바짝 다가섰는데요. 최근에 외국인들은 삼성전자를 비롯한 반도체 업종에 대한 매수세를 강하게 가져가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삼성전자만 해도 외국인들은 약 2조 원 가까이를 매수를 했습니다. 3월 19일과 20일 이틀 동안 거의 2조 가까이 매수하면서 삼성전자 큰 폭으로 올랐고, 자, 이 기간 동안 SK하이닉스도 상당량 매수를 이어갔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 연중 최고가를 기록하고 나서 소폭 하락했는데 아마도 조만간 8만 원을 넘어서 다시 9만 전자, 10만 전자까지 갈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과정에 외국인들이 지속적으로 삼성전자를 매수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삼성전자 이야기를 제가 처음에 드리는 이유, 자, 우리나라 증시는 반도체 업종, 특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움직임을 따라가는 경향이 있다. 그 점을 강조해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반도체가 가면, 반도체가 가야 한국 증시가 올라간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증시 신고가를 넘어서 새로운 역사를 쓰는 데 있어서 반도체가 가지 못하면 못 올라가는 겁니다. 작년 여러 업종들이 많이 올랐습니다. 업종 순환매가 있었죠. 그렇지만 반도체가 전체적으로 가지 못하니까 지수 레벨업을 하지 못했는데 지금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반도체가 움직이니까 지수 레벨업 순차적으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가 가면 한국 증시 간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여기 자료를 보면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자, 여기 파란 선이 삼성전자고 빨간 선이 코스피 지수입니다. 두 개의 상관관계. 지난 6년 반 동안 코스피와 삼성전자의 움직임을 보면은 2016년 하반기부터 지금까지입니다. 파란색 삼성전자가 오르면은 코스피 지수가 같이 올랐고, 삼성전자 떨어지면 코스피 지수 같이 떨어졌고, 삼성전자 빠르게 오르니까 코스피 지수도 같이 빠르게 올라갔고, 삼성전자 내려가니까 코스피 지수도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올라가니까 코스피 지수도 지금 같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최근에 삼성전자 급등하면서 코스피도 같이 급등을 했다는 겁니다. 자, 이렇듯이 삼성전자의 움직임을 따라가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 증시에서 삼성전자를 비롯한 반도체 업종의 비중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반도체 업종의 움직임을 생각해 보면은 우리나라 증시 코스피 지수의 움직임도 가늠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반도체가 올라갈 이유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 증시 3000포인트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은 과연 삼성전자가 반도체 업종, 삼성전자가 올라갈 여지가 있는가, 그것을 따져봐야겠죠. 그래서 제가 뉴스 기사 몇 개 가져왔습니다. 최근에 반도체를 외국인들이 폭풍 매수하면서 8만 전자 바로 눈앞까지 왔다.
자, 그리고 코스피를 11조나 쓸어 담았는데 이 중에서 상당량이 반도체 업종에 쏠려 있다는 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 역대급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는데 반도체 업종에 대한 쏠림도 강화되고 있다는 점 한 가지 포인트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미국에서 나왔습니다. 반도체 업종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탄이라 할 수 있는데, 마이크론이 흑자 전환을 했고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 부분에 있어서 뚜렷한 회복 국면에 접어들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시간외 거래에서 18% 오르고 장중에도 14% 이상 오르면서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회복됐다고 이야기하면서 주가도 큰 폭으로 올랐는데요. 결국 이렇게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회복되고 있다는 점을 확인시켜 줬다는 점, 그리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 앞으로 메모리 업황은 더욱더 타이트하게 갈 것이다. 계속 호황이 될 것이다. 그리고 반도체 기업들이 수혜를 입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반도체 업황 완연한 회복기에 접어들었다는 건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반도체 업황 회복기에 접어든 것을 넘어서 이제는 공급 부족으로 가고 있다고 이야기한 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 반도체 업종이 더 좋아질 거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준비해봤는데, 개인 투자자의 엇갈린 행보도 어쩌면은 반도체 업종, 한국 증시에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개인 투자자들 지금까지 증시의 흐름과 엇갈린 행보를 보여준 경우가 많았는데, 최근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가? 자, 잃어버린 3년 드디어 탈출했다. 개미들이 삼성전자를 팔고 있다는 겁니다. 그걸 누가 받아가고 있습니까? 외국인들이 대다수 물량을 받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에서 개미들 3조나 던졌는데 이 물량의 대부분을 외국인들이 받아갔고 일부 물량을 기관들이 가져갔다는 거고요. 자, 그리고 2년 만에 역대급 코스피가 나타나고 있는데 개미들은 지금 어디에 베팅하고 있느냐? 하락에 베팅하고 있다는 겁니다. 곱버스에 베팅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이야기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이야기했고 그전에도 이야기했습니다. 숏을 치면 안 된다. 지금은 롱을 가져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고 숏은 위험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미들은 계속해서 곱버스 숏에 베팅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그럴 시기가 아닌데 개미들은 그렇게 베팅을 하고 있고 외국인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다 가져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3월 21일에도 곱버스에 계속 베팅을 하고 있다. 3월 18일에도 개미들은 하락에 베팅하고 있다. 3월 12일에도 곱버스, 인버스에 베팅하고 있다. 개미들은 계속해서 반대에 베팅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봤을 때 개미들이 이렇게 하락에 베팅하면은 시장은 오르는 경향이 있더라. 그런 것을 생각해 봤을 때 지금 증시 오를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외국인들의 폭풍 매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반도체 업종에 대한 전방위적인 매수세가 진행되고 있다는 건데요. 자, 외국인들은 기본적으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한다는 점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삼성전자에 대한 외국인들의 매수 작년부터 꾸준히 있어 왔고 또 최근에 폭풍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는 점, 외국인들은 단기적인 관점이 아니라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기 때문에 앞으로 더 오를 여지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실적 발표와 향후 전망, 이것은 항상 반도체 업황의 바로미터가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실적 발표에서 호실적과 함께 반도체 업황에 대한 긍정적 전망을 제시했는데요. 반도체 불황은 끝났고 호황에 접어들었다는 점이 포인트였습니다. 그리고 좀 더 디테일하게는 AI 반도체 수요가 증가하면서 반도체 공급 부족 현상으로 진입하고 있다는 점, 이 점에 우리는 좀 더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개미들은 팔고 숏에 베팅하고 있다는 겁니다. 주식시장은 패가 보이는 게임입니다. 패가 보이는 게임에서 이기는 사람은 누굽니까? 돈 많고 힘센 놈이 이깁니다. 그런데 개미들은 돈 많고 힘센 것에 해당이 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이번에도 개미들이 패배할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까지 몇 차례 강조드린 게 있습니다. 24년 숏보다는 롱으로 가야 됩니다. 숏은 위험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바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반도체는 꼭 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가 가진 반도체 기업이 성과가 별로 좋지 않다고 하더라도 반도체 업황이 회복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분명 올 연말로 갈수록 좋은 성과를 내줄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는 꼭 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준비를 해봤고요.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